사랑으로 이루는 공간 동행420. 광주 동구 장애인 복지관에 도착하시면 본관 건물의 오른편으로 돌아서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직업지원동 건물이 보입니다. 건물의 왼쪽 편 1층이 동행 420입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동행 420은 광주 동구 장애인 복지관을 찾으시는 이용객분들의 휴게 공간입니다. 점심 식사 후 담소를 나누는 장소 또는 조용히 독서를 하시는 장소가 되기도 합니다. 동행 420의 한쪽엔 이용자분들을 위한 도서책장이 마련되어 있고 매달 이달의 추천 도서를 선정해두고 있습니다. 동행 420은 휴게 공간뿐만 아니라 상설 공연, 장애인의 날 행사 등 광주 동구 장애인 복지관의 행사 장소가 되기도 합니다. 복지관 이용자분들의 작품을 전시하는 전시회장으로 사용되거나 복지관의 발대식, 회의, 간담회 장소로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복지관에서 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 등을 체험하는 공간이 됩니다. 동행420을 이용하시면서 좋으신 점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광주 시내 어느 복지관에도 없는 이런 좋은 공간을 가지고 있어요. 여기서 이제 차도 마시면서 많은 사람들이 대화를 좀 나눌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서 아주 훌륭한 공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나도 사실은 여기 복지관에 오면서 그 즐거움 중에 하나가 사람들 만나서 이렇게 얘기하고 마음 나누고, 그게 아마 우리 복지관의 큰 자랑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세상으로 가는 커뮤니티 디자이너, 광주 동구 장애인 복지관 동행420, 여러분과 함께합니다.